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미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9월 21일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을 날씨가 정말 선선하고 시원하고요. 시원하다 못다 추울 만큼 날씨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죠. 저와 여러분이 이럴 때 운동하기 좋고요. 독서하기 좋고요. 또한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나고 희망적인 그런 아름다운 날씨입니다. 이럴 때 저와 <laughs> 여러분이 감기 조심해야 되겠죠? <laughs> 네, 갑자기 날이 덥다가 또 추워지고 이러다 보면 감기가 걸릴 수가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물 자주 드시고요. 언제 덥다 덥다 했던 그런 무더위가 가을이라는 친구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무더위는 점점 멀어져 가고 있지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항상 실망하지 않아도 되고 절망하지 않아도 되고 포기하지 않아도 될 것은 올 것은 오고 있고 지날 것은 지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랬죠. 여러분, 삶이 좋은 것은 바로 이렇게 시원한 날씨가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나 시원한 것이 오고 있음에도 <laughs> 불구하고 그 무더웠던 여름만 생각하고 아직도 짜증내고 화내고 하지는 않은지, 기분 나빴던 거 지난 지난 해에 있는 것도 끄집어내어서 화가 나지는 않은지, 여러분, 지난 것은 좀 흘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죠. 분하고 억울하고 섭섭했던 것을 고쉽고 고쉽고 계속해서 우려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미 지난 것은 어찌하지 못하는 것은 하늘에 맡겨버리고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또 시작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귀하고 귀한 존재들로서 오늘도 또 새로운 하루를 우리는 살아낼 수가 있고 살아왔고 또 앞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행복하고 또 소중하게 <laughs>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에 자기 자신에게 그동안 살아오느라고 애썼다고 <laughs> 수고했다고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날이 매일매일 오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또 않지요. 그래서 항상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